네, 작문해 보겠습니다. 오늘은 아이들이 뛰어노는 모습을 보면 웃음을 짓게 된다라는 이 문장을 영어로 옮겨볼 텐데요. 약간 눈치채신 분도 계시겠지만 따로따로 보면 웃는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이 앞부분을 주어로 잡아서 무생물 주어 구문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무생물 주어 구문으로 표현하기 이전에 우리말에 가깝게 한번 영어로 옮겨보면요. When I see children play together, 같이 노는 것을 보면 이런 뜻이죠. 그러면 I, 그 다음에 웃음을 짓게 되는 것은 have a smile on my face 이렇게 얘기하면 되죠. 그러면 have a smile on 누구누구's face가 어, 누구가 웃고 있다라는, 웃음을 띠다라는 뜻이니까 아이들의 모습을 보면 웃음을 짓게 된다라는 말이 잘 표현이 됩니다. 자, 그런데 말씀드린 것처럼 이 문장을 무생물 주어 구문으로 표현을 한다면 뛰어노는 모습이 웃게 만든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되겠죠. 그래서 watching children play together 이렇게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동사를 뭘 하나를 쓰고 그 다음에 a smile on my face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. 그러면은 아이들이 뛰어노는 것을 보는 것이 내 얼굴에 웃음을 띠게 한다 이런 의미가 잘 전달이 되는데, 자, 이 자리에 들어갈 가장 적절한 단어는 아주 쉬운데요. put입니다. put. 놓다죠. 직역을 한다면 아이들이 뛰어노는 모습을 보는 것이 내 얼굴에 웃음을 놓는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우리말로 상당히 어색해 보입니다. 그렇지만 영어로는 얼마든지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이 put이라는 동사가 두다라는 어떤 기본 뜻에서 파생해서 여러 가지 의미로 쓰이는데, 이런 식으로 웃음을 짓게 한다라고 할 때도 웃음을 짓게 하는 이유, 원인을 주어로 잡고 그 다음에 동사 put을 써서 표현할 수 있는 거죠. 아주 쉬운 단어처럼 보이지만 이 문장을 put을 적절히 활용해서 영어로 이렇게 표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어, 영영사전에 있는 예문을 몇 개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자, pneumonia put him in the hospital for a week 이런 표현이 있죠. pneumonia는 폐렴이죠. 그래서 폐렴이 그를 병원에 일주일 동안 put, 두었다 이런 뜻이죠. 여기서 put은 과거형이겠죠. 자, 보고 해석하는 건 할 수 있지만 폐렴 때문에 일주일 동안 입원했다라는 말을 이렇게 표현하기는 쉽지 않습니다. 이때 나오는 put도 잘 활용하기가 쉽지 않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 예문을 보여드릴 텐데, 네, 그 해에 미국 사람들이 인간을 달 위로 두었다 이렇게 되어 있죠. 그 해가 미국이 인류를 달에 착륙시킨 해였다라는 말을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. 우리는 보통 사람이 달에 착륙했다라고 하지 사람을 달에 이렇게 두었다, 달에 놓았다라고 얘기하진 않잖아요. 그래서 이 문장도 읽고 해석하는 것은 크게 어렵지 않지만 거꾸로 달에 착륙했다라는 말을 put을 활용해서 표현하기는 쉽지 않죠. 자, 그래서 어디에 놓다, 두다라는 뜻을 지닌 이 put이 put a smile on my face, put a smile on one's face라고 하면 웃음을 짓게 하다라는 말이 되고요. 입원시키다라는 의미로 이렇게 put을 쓸 수도 있고 또 어떤 장소에 도달하게 하다, 도착하게 하다라는 의미로 또 put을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. 실제로 표현할 때 활용하기 어려운 기본 동사의 쓰임을 잘 봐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